이거 살짝 맛만 볼까? 나왔다! 아니 미치 이런 쌍리. 아 미치. 아씨 반나리 원신 인생 조졌다. 자, 지금 봐봐라요. 그 뒤얽힌 인연이 8개가 있어. 그리고 제 스택이 딱 70stack이에요. 그래서 이거 8개 단법하면은 5성 하나 나온단 말이야. 나히다, 네가 없어서 눈물로 지새웠던 그 수많은 나날들 오늘로써 정산이야. 가자! 1 72 73 5. 아니 미치, 3개밖에 안 남았어. 76 나왔다!
우리 집에 놀러와.
예! <laughs> 그래, 나히다야. 이럴 줄 알았지. 어서와. <laughs> 아, 먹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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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도 가냐고요? 무기가 지금 제가 크시포스를 먹고 싶은데. 아, 닐루 반천하고 무기 갈까요? 그럴까요, 그냥? 몰라, 백출은 뒤에 내가 생각하자. 오케이, 그러면은 닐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0stack이지. 10. 아우! 쌍레일러! 쌍, 쌍, 쌍. 자, 20. 아, 뭐? 35?
Hi.
오, 야, 안 돼. 신호부 줘. 40. 아, 뭐? 4, 4, 4, 4도? 5, 50? 아, 미친. 신호부 한 장, 도리 한 장 안 나와. 내가 이러려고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나 신호부 먹으려고 했는데. 60? 오! 나왔어요. 나왔어요. 아! <laughs> 잘 먹었다. 노픽돌, 노픽돌. 닐루 야물딱지게 먹었지만 신호부는 단 한 장도 건지지 못했습니다. 이거 살짝 맛만 볼까? 살짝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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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찍어 먹어볼까? 크시포스가 그렇게 좋다며. 딱 하나만 몰래 그냥 가서 살짝 훔쳐오자. 바로 크시포스!
아, 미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딱 한 번만. 여기서 안 나오면은 그냥 쿨하게 넘어가자, 우리. 진짜 마지막. 약속. 약속이야. 가자. 무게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쌍년 나왔네, 쌍년. 이런 쌍년 10번만 딱 뽑아볼까? 딱 10번만. 아까도 이 말씀 했다고요? 누가요? 제가요? 증거 있어요? 몰라, 간다! 가자. 성현 해놓고 가자. 야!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아, 씨. 60? 아, 근데 여기서 나오겠지? 가자. 나왔어. 전부 먹으면 돼. 전무 먹으면 돼. 크시포스? 뭐 어쩌라고. 전무 주세요. 야!
안녕하세요.
아, 씨. 아! 저는 진짜 무기랑은 안 어울리나 봐요. 아, 어떻게 크시포스가 하나가 안 뜨고 이게 이렇게 되냐. 둘 중에 하나도 안 나오고 어떻게 천공이 떠요? 진짜 마지막이야. 이런 쌍. It's okay.
The next day.
나는 얼음 딜러가 없으니까 얼음 딜러를 하나 뽑아야 되는데 아야카보다 가무가 더 좋으니까 가무를 뽑아야 되겠군. 가무 뽑을 원석이면 닐루 전무 뽑지. 그럴까? 그래, 가무 갖다 버려. 그런 김에 나히다 전무 깔끔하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나히다라고 했어? 아니야, 나 닐루야, 닐루. 아, 죄송해요. 말실수. 아, 죄송해요. 아, 잠깐만. 아, 이러면은 나히다 전무 나오는데 안 돼. 퇴퇴퇴. 퇴. 각, 퇴. 그렇지! 아! 나히다 전무 깔끔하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나리 원신 인생 조졌어. 이거 확천이면 먹어야죠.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죽여. 좋아. 저 절연 10개 먹었어요. 제발! 아, 씨. 51, 52, 53, 54, 55, 56, 57?
아, 저 빈털터리 거지됐어요. 이건 아, 뭐야? 아, 괜찮은데. 고마워. 이거 10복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먹을게. 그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씨, 진짜 너 끝까지 이럴래? 끝을 볼래, 진짜? 휴. 어쨌든 먹었어! 먹었으면 된 거야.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투수가 키우는 <laughs> 반나리. 결국 나히다 전무와 베넷 전무와 닐루 전무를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